음, 열차칸이 조금 긁히긴 했지만 크게 파손된 부분은 없네요. 엔진도 멀쩡하고요. 운행할 수 있겠어요.
다행이야. 그럼 계속 가자.
아, 아!
이 세계를 느끼렴. 네. 모두랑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를 부탁할게.
닐루, 괜찮아?
전 괜찮은데 여행자가 기절한 것 같아요.
추락할 때 이 친구가 우릴 받아줘서 천만 다행이었어.
흠, 약해 빠졌군. 겨우 이 정도로 기절까지 해?
너무 그러지 마. 요 며칠 여행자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대로 잠깐 눈 좀 붙이게 내버려둘까?
네? 그치만 지금은 아, 아, 다리 간지러워. 모자, 너 방금 왜 여행자를 옆쪽 잔디에 눕히지 않은 거야?
하? 영문도 모르고 떨어지는 사람을 넷이나 구해놨더니 이젠 눕힌 자리까지 따지는 거야? 아주 감나라 배나라 난리군.
아, 깼나봐!
어이, 잠꾸러기. 달콤한 꿈이라도 꾼 모양이지? 보는 나까지 기분 좋을 정도로 행복해 보이던데. 너희가 갑자기 폭포 위에서 떨어졌어. 그중 하나는 형편없이 기절까지 했지. 말해두는데 땅에 떨어지면 다른 세계로 넘어간다든가 하는 건 이나즈마의 기막힌 라이트 노벨에나 나오는 설정이야.
여기서 넌 닐루의 다리를 베고 잠깐 누웠다가 지금 막 깨어난 거야. 페, 페이몬!
으, 괜찮아. 그냥 무사하면 됐어.
혹시 아까 어디 부딪혔어? 아직도 많이 어지러워? 정말? 뭐라고 했는데?
이곳의 안개는 환각을 일으켜 그 악령의 작품이라고 하더군. 너 컵을 집어먹고 안개를 너무 많이 들이마신 거 아니야?
그러고 보니 이 모자라는 사람이랑은 아는 사이야?
아, 네. 모자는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학생인데 학부 대항전에서 알게 됐어요. 그때 모자가 일론파 대표로 출전했거든요.
안녕, 난 가시장미회의 회장 나비아야. 잘 부탁해. 다들 널 모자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불러도 되지?
그러든지.
어? 모자, 네 허리춤에 있는 그 검...
치, 깨어났을 때부터 이 성가신 게 허리춤에 달려있었어. 멀리 집어던져도 금방 다시 나타나더라고. 귀찮게. 이 용사의 검이 갖고 싶은 사람 있으면 그냥 줄게.
잠깐만! 이 검 이름이 뭐라고?
흠, 용사한테 주는 용사의 검. 하필이면 제일 안 어울리는 사람 손에 들어왔지.
왜? 이 세계의 용사가 너였어?
바보 같은 호칭 하나에 뭐 그렇게 놀라?
으, 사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우리가 예언 속의 용사인 줄 알았거든.
그렇게 하고 싶으면 너희가 하든가.
그치만 너 용사면서 왜 지금까지 코빼기도 안 비친 거야?
나갈 방법을 찾고 있었던 것뿐이야. 이 근처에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는 배가 있다고 하길래 조사하러 왔지. 근데 여기 주변 꼴 좀 봐. 등대도 무너져 있고 배도 안 움직여. 이 방법으로 나가긴 글렀어.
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보면 너도 여기서 깨어날 때 누군가가 앞으로 어떻게 하라고 말해주는 목소리를 들었겠네?
뭐? 그런 이상한 소리는 들렸대도 알 바 아니야.
에, 잠깐만! 어디로 가는데?
여길 엉망으로 만든 녀석을 만나러. 사람들이 말하는 모든 것의 원흉이자 이 세계의 용 말이야.
어? 그럼 우리랑 목적지가 같잖아. 같이 가면 되겠네.
갈 때 저쪽에 있는 용의 비늘 챙겨. 나중에 쓸모가 있을 테니까.
에? 용의 비늘이 어딨어?
네 질문에 전부 대답하고 있으면 여기서 다음 학부 대항전 날을 맞이하게 될걸?
널, 으이, 화나!